자, 삼십 초라는 게임이고요. 삼십 초라는 게임인데 많은 분들이 그래픽을 이걸로 바꾸라고 그러시는데 어, 이거는 이렇게 바꾸면 너무 갓게임이 <laughs> 야, 완전 갓게임이 된 <laughs> 이거 완전 뭐 이 고갤러들만 여기 모였나? 혹시 너님들 저기 강, 강한 여성 좋아하세요? 이 뭐야 이걸로 하자. 아니 뭐 멀쩡히 이렇게 어? anti-aliasing 다 돼가지고 리메이크 돼 있는데 왜 내가 왜곡된 그래픽을 해야 돼? 나 이걸로 할 거거든? 여신력 백 년 아주 큰 싸움이 시작되었다. 갑자기 나타난 마왕에 의해 세계는 파멸의 위기로. 갑자기 용사가 된 청년, 여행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삼십 초 안에 세계를 구하는 초단위 알 피 지. 용사 이름, 용사 이름, 이름이 필요한가? 용사 A 됐죠? 용사 A로 합시다. 귀찮은데. 확정. 아주 먼 옛날 시간만이 존재하고 있던 그런 세계 안에서 두 신이 충돌을 거듭하고 있었다. 시간을 새기고 있는 시간의 여신, 시간마저 파괴하여 세계를 무로 되돌리려고 하는, 아니 뭐야 이 거지같은 스토리는. 초딩이 있었나? 아무튼 여신이랑 마왕이랑 싸웠어. 그리고 세계에는 인간이 탄생하여 문명을 이루기 시작했다. 야, 좀 있으면 투명 드래곤 나오겠는데? 인간들은 이 해를 여신력 원년이라 하여 여신을 숭배하기 위해 각지에서 여신상을 세웠다. 그러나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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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빠른 장점만을 가진 한 청년이 용기와 재빠른 속도로 수많은 마왕과 싸우는 용사의 이야기. 스토리를 보고 있으니까 내 안에 흑염룡이 깨어나는 느낌이야. <coughs> 삼십 half minute hero super mega neo climax 용사의 여행. 튜토리얼 메시지를 표시할까요? 네? 저는 잘 모르니까요. 아우, 아무래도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 음, 그게 좀 귀찮아야지 말이야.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점점점. 엄마, 있잖아. 저런 것에 마침 좋은 것이 룰루루 뚠뚜둔 뚠뚜둔 뚠.
뭐죠? 이 원숭이 섬의 그래픽 같은 이 대륙 주변을 떠다니는 작은 섬 스토레루. 지금 그곳에 한 명의 젊은 여행자가 도착했다. 용사 A군, 잘 와주었소. 이 나라에. 듣자 하니 여행을 위한 지원을 원한다고 하더군. 준비해줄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부탁 좀 들어주시겠소? 자, 초원에 있는 마물을 잡으러 가야죠. 마물 세 마리. X, 아이템, B는 대쉬. 아, 이 사람들 진짜. 아, 왜 이렇게 징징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못 바꾸나? 못 바꾸네. 못 바꾸네. 못 바꾸는데. 자, 튜토리얼 메시지. 자동, 몬스터와 전투한다. 엘비알비 도망간다. X 아이템. 야, 전투는 자동이네? 어? 병사. 야, 이게 폰트가 깨진다. 야, 폰트가 깨져서 내가 다시 한다. 저장. 내가 폰트가 깨져서 내가 자도 다시 한다. 바꾸면 안 깨지겠지? <coughs> 이 같은 거야 이거? 갑자기 갓게임이 됐어? 아우, 저 고갤러들 진짜. 아우, 이 고갤러들. 아우, 이 강한 여성을. 야, 국왕! 국왕이 왜 이래 갑자기. 야, 갑자기 게임이 이상해졌어. 야, 이게 뭐야 이게. <coughs> 아, 이게 좋다라는, 이게 좋다고 하는 저 왜곡된, 아유 진짜. 자, 마물 세 마리 잡았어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뭐야 이것들은. 뭐야 이것들은. 왜 이렇게 방방 뛰고 있어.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마왕 하케인. 후하하하하하, 깜짝 놀랐냐. 국왕 및 전세계 인간들에게 고한다. 나는 드디어 세계를 파멸시킬 엄청난 마법을 발견했다. 아, 그런 걸 왜 광고하고 계세요? 그냥 쓰시면 되지. 이 마법을 쓴다면 앞으로 삼십 초 뒤 세계를 파멸시킬 수 있다. 세계를 파멸하면 저분은 뭐 먹고 살려고. 이 마왕들은 꼭 그래. 자기가 뭔가 대단한 걸 개발했다고 막 광고를 해. 그냥 쓰면 되지. 그걸 왜 광고를 해. 그냥 쓰면 되지. 삼십 초라는 시간은 왜 줘? 자, 이십삼 초 남았어. 뭐야 이거? 튜토리얼 메시지 회복. 아이템을 구입한다. 체력이 만땅으로 됩니다. 아, 한글 패치 참 친, 친, 친근하네. 예, 패치가 참 친근해. 만땅이 되었다. 만땅이 되었다. 이제 용사를, 이제 마왕을 이길 수 있다. 아이템 사용! 아이템이 있어야겠어. 오잉? 야, 삼십 초 안에 뭐 어떡하라고. 삼, 삼십 초 만에 레, 오, 야. 잠깐만, 야. 야, 이 갓게임이구만, 이제 보니까. 갓게임인데? 헉! 여신의 서비스. 여신의 서비스?
또 있어? 여, 여신님의 상태가 좀... 일단 체력을 채워. 체력을 채워. 오! 오! 시간을 멈췄어. 야, 십 골드야? 시간을 멈췄어. 갓갓 여신님인데? 레벨업을 좀 할까? 이게 뭐지? 어, 아이템, 아이템. 그래! 아이템이 필요해. 약초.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아이템을 사. 두 개를 사. 야, 이제 깨러 가자. 레벨업을 좀 더 한 다음에 깨자. 한 십 초 남기고 가면 돼. 자, 이제 회복하고 가자. 회복하고 가자. 아이템도 있어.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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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구만. 엔딩입니다. 예, 게임 클리어. 완전 갓게임이구만. 오, 마왕까지 무찔렀나? 예, 엔딩입니다. 엔딩. 여신님 다시 안 나오시나? 캐러밴을 받았다는데? 여신인가? 뭐지? 이 아저씨는? 누더기?
잠깐만. 잠깐만. 여, 여신님? 여, 여신님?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화장 지우고 오셨어요? 아, 화장, 화장은, 화장, 화장을 왜 지우고 오셨, 화장을, <laughs> 여신님. 야, 여신님. 야, 고갤러들, 이런 거, 이런, 이런 여자 좋아하는구나. 강한 여자. 아, 야, 엔딩, 엔딩. 끝났어, 끝났어. 예, 엔딩입니다. 예, 삼십 초 만에 엔딩이에요. 이 회차도 있어? 야, 이 회차가 있어, 이거? 그리하여 여행자인 용사 A와 시간의 여신의 활약으로 어쩌고저쩌고 다음 마왕을 물리칠 새로운 땅을 향하는 것이다. 다음에 용사 삼십 내륙으로 가는 다리 편 기대해주세요. 뭐야 이것들은. <laughs> 저기 여신님 잠깐만요. 뭘 잘 부탁해요. 안경을 벗어서 그런가? 이 뭐야 이거는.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뭘 이런 걸 왜, 왜, 왜 다시 보는 거야. 박사 아라땅 삼십 세. 아이샤. 나라이안. 애들 이름이 다 왜 이래. 아이샤가 공주야? 공주라고? 개구리 공주인가? 왜 이렇게 팔짝팔짝 뛰어? 개구리 공주야?
뭘 또 엄청난 미녀야. 씨. 아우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야, 이거 업적도 있어? 딴짓거리, 잃어버린 것. 방패 없잖아 지금. 없잖아 머리. 시작! 대륙으로 가는 다리. 시간의 여신. 저기냐? 마왕 베드베트. 어두운 암흑 속에서 지낸 지 삼십 년. 보잘것없는 이 몸이었지만 지나가던 늙은이에게서 파멸의 주문을 배웠다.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게 다리까지 부숴놓았지. 이제 삼십 초 후에 세계는 멸망한다. 이번에도 세계를 구해버려 볼까나? 일단 다리를 고쳐야겠지. 정보를 모아볼까? 그럼 가볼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신님의 상태가 좀... 아, 우리 여신님의 상태가... 시간은 돈이라고, 친구. 사소한 것은 신경 쓰면 안 돼. 포지티브한 생각이야. 여신 매력있다. 고갤러들이 좋아할 만하네. 장도리가 있어야 돼. 동쪽의 동굴? 알았다. 시간이 없다. 장도리!
대시! 장돌이 가져왔어. 저쪽으로 가버렸. 나 체력이 없는데? 잠깐만, 체력 회복. 미역 샐러드. 사 초, 사 초, 삼 초. 대시. 일 초. 오잉? 시간을 돌려야 돼? 네, 그 일 초에 들어가면은 그, 그 시점에서 시간이 멈추는 게 아니라 일 초 남은 걸로 싸워야 되는구나. 아, 나는 일 초라도 남았을 때 들어가면은 싸울 수, 멈출 줄 알았어. 여신상 한번 써야겠다. 안 써도 깰 수 있는 거 아닐까? 알았어, 알았어. 스킵, 스킵. 체력이 없다. 그래, 가면 돼, 이제. 체력 회복 한 번만 하고 가면 돼. 체력 회복. 오 초. 시간 한번 돌려야 되나? 사 초. 시간 한번 돌려야겠는데? 야, 백 골드야? 아, 더럽다, 진짜. 여유있게 가자. 뭐 있나? 여유있게. 어? 칼 바꾸자. 더 좋아 보이는데? 오, 방패다. 사자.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하하하하. 별거 아니구만. 음, 별거 아니야. 어. 벌써 이 회차 클리어. 또 뭐 주는구만. 뭘 이렇게 자꾸 주나? 죽창?
죽창? 해냈어. 용사 A씨. 또 세계를 구해내 버렸어. 자, 엔딩입니다. 봐봐요. 엔딩 맞잖아. 엔딩 크레딧. 야, 게임 디자인이, 아, 카즈오 아라키가 있어? 야, 코, 코바야시가, 오, 오, 후지모토가, 스즈키가, 야, 이거 완전 갓게임이구만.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 자, 삼 회차 갑시다. 자, 자, 삼 회차. 마왕에 의해 막힌 대륙으로 가는 길. 용사 A는 섬의 목수에게 망치를 넘겨 다리를 잇고 멋지게 마왕을 격파하였다. 망치 하나로 돌다리를 고치다니 어찌 보면 마왕보다 무서운 목수였다. 다음에 용사 삼십 지옥귀 마왕 편 기대해주세요. 이게 뭐 워킹데드냐? 무슨 워킹데드급인데? 야, 스토리가 뭐 완전 갓게임이구만. 지옥귀의 마왕. 죽창. 좋아. 죽창 들고 가자. <laughs> 지옥귀의 마왕. 죽창 앞에서는 마왕도 한방, 너도 한방, 나도 한방. 마왕 키코엘. 좋아, 그러면 파멸의 주문을 체험해볼까. 큰일 났어. 가벼운 기분으로 파멸의 주문을 발동하는 마왕이 있다고. 미안하지만 그 마왕을 혼내줘. 파멸의 주문을 멈춰주지 않을래? 자, 삼십 초.
근처 다리에 위험한 몬스터가 있어. 야, 너 뭔가 곤란한 일이라도 있는 거야? 나는 용병을 하고 있어. 힘을 빌려줄 수 있지만 조건이 있지. 천골드 없어 이 새끼야. 꺼져. 실은 말이야, 그녀에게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떤 것을 준비하면 될까 잘 모르겠어. 글쎄, 그녀가 기뻐할 만한 물건을 가지고 와준다면 협력해주도록 하지. 그녀에게 가서 말씀하세요. 혹시 싱글이세요? 전 벙글인데. 이벤트 하나면 여심이 녹아내릴 겁니다. 자, 아이템을 찾아보자. 그녀의, 그녀가 좋아할 아이템. 용병을 하는 남자친구가 있지만 최근 차가워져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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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저거다. 이 앞에 동굴에는 진귀한 다이아를 얻을 수 있다고 해. 다이아를 사오라는 거구만. 다이아를 사오라는 거구만. 다이아를 사오라는 거야. 뭐야? 잠깐만, 저 왜 이렇게 세? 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아, 다시 해, 다시 해. 체력이 없었구만. 체력이 없었구만, 체력이. 야, 깜짝버거 영 골드야? 아, 체력이 만땅이니까. 약초 삼십 골드. 설탕 라이스 십오 골드. 약초를 일단 하나 사. 설탕 라이스? 먹어! 먹어! 약초! 야, 졸라 센데? 레벨업을 하고 가야 되나? 레벨업을 하고 가야 돼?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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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레벨업을 좀 하자. 야, 덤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됐어. 됐어. 이제 체력 채우고 약초 사고. 자, 십칠 초. 비켜, 비켜, 비켜. 나 오 레벨이야, 비켜. 역시 오 레벨. 역시 레벨빨. 어, 잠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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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신, 여신니뮤? 여신니뮤. 여신니뮤. 오, 이것은 그녀가 기뻐할 것 같구나. 알겠어. 약속대로 힘을 빌려줄게. 대시가 필수라고 알았어. 용병이 동료가 되었다. 대시! 마을이 있네? 여기 마왕은 귀가 좋은 것만 자랑이래. 지옥귀 녀석에 유효한 무기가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일까? 뭐? 배를 띄워달라고? 골드를 지불해. 이백 골드. 이것, 이것들이 진짜. 체력 채우고. 아직 마왕보다 레벨이 올라야 되잖아, 일단. 어! 강해졌다. 마왕보다 강해졌다. 콜. 여긴가? 여기가 아닌가? 어디야? 아, 저기구나.